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자, 강보합선으로 주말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9,000원 가격선에서 4,100원 근처까지 거의 그 55% 낙폭을 현재 보여주고 있잖아요. 과거에 21년도에 반전을 시도해서 어느 정도의 40-50% 정도의 시세를 냈던 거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때 상황을 제가 수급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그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아주 혁신적인 이슈를 가진 종목 이것도 꼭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테라 말씀을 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궁금한 부분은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가장 중점을 둬서 말씀드릴 것은 지금 뭐 사실 테라퓨틱스가 당장은 임상 실패해서 참 어렵죠. 어려운데 21년도에도 이와 유사한 경우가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잘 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일단 지금은요, 외인 매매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외인들이 꽤 들어오죠? 들어옵니다. 요거 일단 기억을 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일봉으로 2021년도 4월달 그때 상황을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요거를 그때 당시에 수급을 알 수 있는 거를 제가 참고로 해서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식이죠. 요런 식인데 다시 한번 그때 당시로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제가 뭘 보여드릴 게 좀 있어요. 네, 그래서 21년도 4월달로 우리가 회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실패를 해서 밑으로 미끄러져 내려갔던 2021년도 3월, 4월에 움직임, 주가하고 외인 동향, 그리고 그거는 개인인가요? 네, 개인 동향일 겁니다. 자, 이거는 볼 필요는 없고요. 자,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50% 정도 반등이 강력하게 나타났죠. 여기는 이제 주가 차트가 좀 위에 이 건 때문에 좀 엣지가 별로 없어 보여요. 그러나 반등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었어요. 밑바닥에서 한 50% 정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때 당시 흐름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자, 이걸 조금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반등이 이 시점부터 나타났단 말이에요. 요 시점, 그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외인 동향이에요. 외인들이 사죠. 또 사죠. 샀어요. 또 마지막으로 샀습니다. 자, 이때 거래량이 어떻게 될까요? 외인들이 28만 주 샀어요. 이날은 26만 주. 그러니까 도합 한 55만 주 되겠죠. 요때 또 샀죠. 67만 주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때 15만 주 샀으니까 한 80만 주. 그리고 나머지 경우 나머지 경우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매수도 있으니까 한 요때 반등 과정에서 외인들이 순매수 구도를 한 90만 주, 100만 주 정도는 들어왔어요. 그죠? 네, 얘네들이 주체적인 역할을 하면서 수급으로 땡긴 거예요. 네, 이때 당시에 재료를 보면 재료는 별거 없어요. 뭐 전환사채 정정사항 뭐 요 정도 있었고, 재료는 별로 없었지만은 재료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외인들이 수급으로 한 100만 주 따마가 들어오면서 50% 반등 시세를 만들었다 이거예요. 40, 50% 절반 토막 나타난 이후에 반등을 통해서 그런 반등이 나타났다 이겁니다. 아무런 재료도 없는데 수급으로 땡겨가지고 외인들이 차익을 먹고 뭐 일단 뭐 팔고 나갔을 수도 있겠고요. 그거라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지금도 그런 패턴의 상황으로 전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무런 재료가 없어도 주가가 자율적으로 낙폭과대로 차익을 내려는 그런 어떤 주포가 나오면서 시세를 끌어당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끌어당기는 주체가 누구예요? 개인도 아니고 외인도 아니고, 기관도 아니고 외인이에요. 외인. 땡기잖아요. 그죠? 순매수 구도로 가지 않습니까? 자, 빨간 선입니다. 그죠? 그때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과거 상황의 수급으로 볼 때 외인들이 주력이 돼가지고 얘네들이 반전 과정을 주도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도 나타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겠다 얘기죠. 네, 가능성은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이 주가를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최종 임상 결과 보고서 CSR이라고 하는 것은 공개를 뭐 실패했는데 하겠어요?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건에 따른 부담은 너무 갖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뭘 얘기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부분이 나타나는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하튼 이런 건과 관련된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하고 순간 타이밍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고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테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기 위해서 테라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정을 하는데 보탬이 좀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문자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승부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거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